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해양대학교 홍보대사 사랑해 십오 기 성원.
동혁.
예영입니다.
네, 오늘은 맛집 탐방 세 번째 중국집 소개로 돌아왔는데요.
저희 학교에는 영빈관, 정통관, 중국집 양대 산맥이 있죠?
최대 난제 어디서 시켜 먹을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저희가 정통관과 영빈관을 비교 정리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한번 먹으러 가볼까요? 네, 여기는 저, 정통관의 짜장면 짬뽕이고요. 이것은 영빈관의 짜장면 짬뽕입니다. 어, 정통관의 짜장면은 성원이의 추천으로 저희가 고추 짜장을 시켜봤고요. 이제 짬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맵기를 선택할 수 있는데 저희 다 매운 걸 좋아해가지고 맵기 칠십으로 한번 선택해봤습니다.
네, 고추짜장에 보시면 고추도 들어있고 오징어, 새우, 그리고 메추리알까지 있습니다.
영빈관 같은 경우는 여기 짜장면 같은 경우는 그냥 전형적인 짜장면의 모습이고요. 짬뽕은 정통관과 다르게 목이버섯이 들어가 있고 국물이 좀 더 맑아 보이는 것 같아요.
고추짜장은 고추랑 같이 먹으면 깔끔한 맛이고 약간 매콤하긴 한데 정말 맛있어요.
음.
오.
맵기 칠십 퍼센트.
아, 아, 벌써 매운데?
어때요? 음, 정통관 같은 경우에는 면발이 되게 얇은데 영빈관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면발이 되게 굵은 것 같아요. 진짜 맵다. 그때 오십 도 매웠었나 봐.
아니요, 그때 그렇게 매웠나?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다고요? <laughs> 정말 맵습니다, 여러분. 칠십보다는 매운 걸 못 드시는 분들은 삼십에서 오십을 시키는 게 적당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영이 거의 울고 있는데?
근데 맛있게 매워요.
네, 저희가 음식을 다 한번 먹어봤는데요. 자, 그러면 하나씩 총평을 해볼까요? 네, 저는 짬뽕을 생각해봤을 때 정통관 짬뽕이 너무 매웠어요. 그래서 영빈관이 뭔가 저의 스타일에 더 맞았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짜장면만 비교해봤는데요. 저는 짜장면은 역시 그냥 정통관의 고추짜장이 제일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통관.
저는 정통관의 고추짜장이랑 영빈관의 짬뽕 추천드립니다.
네, 그럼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짜장이 먹고 싶을 땐 정통관, 그리고 짬뽕이 먹고 싶을 땐 영빈관을 추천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사랑이었습니다.